어서오세요.
그냥 대충만 털어주시면 돼요.
프리티다육입니다.
왜 털어? 내가 털어도 되는데.
네, 대충 털어주세요.
대충
<laughs> 자, 이
이쁘게 털어드려야지.
다들 다들 이제 집중 좀 해주세요.
아이가 크리스피 뷰티입니다. <laughs> 집중!
집중 좀 해주세요.
<laughs> 자, 10월 7일날 제가 여기 그 윤주한테 심어놨네요. 아이고, 물에다 얼마나 담궈놨는지. 여기 지금 화분 가해가 얘가 약간 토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이제 물자국은 나는데요. 화분이 괜찮은가 봐요. 왠지 아세요? 지금 아가가 이렇게 뿜뿜 나오고 있어요. 진짜 아가 좀 보세요. 무슨 양옆으로 머리 삥 꽂았는데 얘를 한번 제가 뽑아서 저는 여기다가 조금 더 큰 화분에 옮겨 심을 거고요. 요것도 괜찮고요. 근데 이 아이는 새구가 많이 나오니까 여기다가 옮겨 심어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 고객님은 자, 화분보다 이 아이가 훨씬 큰 화분에 식재 있죠. 근데 안 키우신대요. 그냥 달달 굳혀서, 그리고 최대한 가볍게 쓰려고 지금 유유분을 골라갖고 오셨어요. 그러면서 어울리는 아이, 약간의 안으로 오므라드는 이런 화분, 이런 스타일 가져오셨죠. 그래갖고 달달 굳히실 거래요.
이거 사러 1,000원이라는 작은 다리.
지금 거리대에서. 일단은 프릴감이 있기 때문에 한여름에는 너무 거리대에서 직광의 햇빛은 그렇게 좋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제가 얘는 여름에는 제가 얘를 키워본 느낌은 없는데, 마디바나 이제 이런 아이는 제가 키워봤는데요. 마디바 같은 경우는 그냥 직광에 그냥 아무렇게나 놔두니까 크더라고요. 저는 아무렇게나 놔두면 크는 아이가 마디바인데 우리 고객님은 아무렇게나 놔두면 가신대요.
안 맞아. 안 맞아.
그래서 아, 그래요? 저는 아무렇게나. 그래서 저번에 블랙 마디바가 너무 예뻤대요. 그 슈퍼볼로 나간 아이 있잖아요. 그 식자는데 그 아이가 너무 예뻤답니다. 근데 일단은 안 맞으신다네요. 맞아요. 내 환경하고 안 맞는 아이가 있고요. 뭐 봤는데. 세상에, 너는 여기서 눈공만 이렇게, 너 뭐하고 있니?
그러니까요.
이게 뭘까요? 어머, 여기 나왔어요.
네, 네, 네.
나왔어요. 세상에, 이거 봐요. 눈곱만.
그러니까 뭘까요?
뭘까요?
알려주세요.
보너스지.
몰라. <laughs> 그렇게 나오면 몰라요.
이거 금일 수도 있어.
그럴 수 있어요.
나 금일 수 있어.
그래서 지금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우리 고객님이 지금 얘 들어온 지가 꽤 됐어요. 얘가 마지막 아이입니다. 지금. 자, 이름표까지 다 뽑아갖고 오셨는데 마지막 아이인데요. 지금 이 아이가 이제 시집을 가요. 시집을 가는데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캉캉 치마처럼 이렇게 프릴감 있는 아이들이 예쁘기는 해요. 근데 이 아이들이 이 입마름 때문에 고생들을 많이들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요거 터득,
어, 내 첫눈에 반했거든.
그죠?
네.
아니, 왜 이제 와서 다 가져가 붙여갖고 가는 거야? 어?
아니, 자신이 없었던 거야.
자신이 없었던 거야? 자신이 없었답니다.
정말 첫눈에 딱 반했어.
근데 생긴 건 엄청 자신감이 <laughs> 뿜뿜하게 생기셨습니다.
할머니.
완전 용감하게, 완전히 여자, 저 뭐야, 그 여전사 같이 생겼어요. 아니, 그게 멋있다는 소리예요?
네.
나는 멋있다는 소리예요.
감사해요.
<laughs> 고객님한테 멋있다는 소리. 항상 보면 씩씩하고 멋있어요. 저는 할 말 다 하고 그 저기 하는 사람 참 좋아하거든.
이리 가요. 올라가고 저기.
아우, 나 지금 여기 꽃가루 알러지가 너무 나갖고 지금 막 눈을 부볐더니, 저희가 여기 저게 무슨 나무죠?
눈물을요, 눈물.
저게 미루나무라고 그러, 저 무슨 나무죠? <laughs> 버드나무.
저 버드나무잖아요. 버드나무.
저 버드나무 지금 꽃이 펴갖고 꽃가루가 지금 우리 매장에 엄청나게 날아다니거든요. 아주 눈이 와요, 눈이 와. 꽃가루 때문에 지금. 그래서 지금 저 버드나무 꽃가루가 지금 작년부터 저를 막 괴롭히는데 아주 온몸도 가렵고요.
끝나는 듯이. 너무 예뻤어.
우리 둘이 친해.
아, 나 서운하네, 정말.
자, 요렇게. <laughs> 자, 얘가 지금 밑에
나 주말에 올 거야, 이제.
주말에도 나 있어.
살짝의 가루깍지,
아, 일요일에 올 거야.
일요일 아, 그래?
그러니까 살짝의 가루깍지가 있어서 이 아이가
알았어.
나,
그럼 우리 이제 못 보내.
뿌리 활착을 못했던
오늘 마지막이야?
우리 헤어져.
모양이에요. 그래도 얼굴은 멀쩡해요.
오늘 마지막이야? 한잔해.
살짝 요렇게
한잔해.
그런 사이 아니야, 우리.
깨끗하게 조용히 해, 집중해. 누구야? 저 박 실장 보면 시끄러워 죽겠어.
그러니까요. 나 제일 중요한 시기인데, 지금.
<laughs> 그러니까 이거 얘가 가서 사느냐 죽느냐 하는 시기에 지금.
신중해야 되는데.
지금 저랑 놀아달라고 할 때야 지금. 자, 요렇게 해서요.
중요한 시간.
여기 약간의 살짝의 가루깍지가 있었어요. 근데 괜찮아요. 요 정도는요. 그냥 그래서 얘가 뿌리를 많이 못 내렸던 모양이에요.
네네.
근데 지금 제가 요 아이를 살짝 이렇게 참 다 일부러 스크래치를 내보는데 건강하네요.
네네.
아주 건강해요. 아우, 놓칠 뻔했어.
큰일 날 뻔했어.
큰일 날 뻔했어. <laughs> 자, 그래서 이렇게, 자, 이제 이렇게 충 발라서요. 우리 고객님들은 요거 가루깍지 아예 잡고 싶다 그러면은 요 아이를 요 상태에서요. 한 두어 시간 정도 방치하세요. 그 다음에 좀 닦아내시고 이렇게 보세요. 그래갖고 가루깍지가 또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나서 아직도 덜 닦였네 싶으면은 그냥 수돗물로 바닥바닥 깨끗이 닦으세요. 무슨 더덕 닦듯이 깨끗이 닦으세요.
진짜 바닥바닥?
네, 그렇게 하시고 나서 또 약을 쳐넣으세요. 그리고 내일 식재하세요.
진짜 바닥바닥?
네, 네.
이렇게? 네, 난 진짜 싫어.
저 타월 하나만 주세요.
진짜? 그럼 애들 다 떨어지지.
아이, 바닥바닥 씻으란다고 그렇게 멍청하게 생각하는 거 있냐? 아, 쟤는 뭔 말을 하면.
있는 그대로. 바닥바닥.
있는 그대로라도 그렇지. 우리 고객님 앞전에 방울복랑 금?
맞아요.
그거 바닥바닥 씻으신 분이죠?
맞아요.
예. 나물 씻듯이 씻은 분 여기 있어요.
하얀 분이 있어서 깍지가 생긴 줄 알고.
이 하얀 분가루를요, 전부 다 바닥바닥 다 깨끗하게 씻어서 빛나게 친구분이 가서 깜짝 놀랄 광나게 해놔가지고서.
아, 진짜?
너! 그거 못 봤구나, 그 영상. 여기.
나보다 더한 분도 계시네.
네. 진짜 바닥바닥 씻은 분이라서 안 놀래잖아요. 자, 요거는 차라리 요렇게 심겠습니다. 그냥 우리 미소토를 요렇게 해서 꽂겠습니다. 뿌리가 그게 더 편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항상 분갈이를 하실 때는 편한 방법을 택하세요. 그냥 막 너무 어렵게 찾아가지 말고요. 아, 얘가 어떻게 생겼느냐에 따라서 그냥 그렇게 찾아가세요. 편한 방법. 자, 그리고 나서 이 마사 올리는 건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가에 물 줄 때 조금 떨어질까 봐서 제가 워낙에 꼼꼼하신 분이니까 한 달 후에는 아마 분명히 요거 복토 다시 해주실 거예요. 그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자, 요런 식으로 요거는 펄라이트예요. 요건 깍지 아니에요.
네네.
이제 구별하죠.
아, 그럼요.
예, 자, 이렇게 잡으세요. 자, 뿌리 잡으시고 차라리 이제는 이게 밑에가 뿌리가 많이 못 내리고 활착을 못하고 뿌리가 이렇게 까만 게 이런 게 흙이 이렇게 뭉쳐있다 싶을 때는 차라리 깨끗이 잘라버리거나 털어버리세요.
네네.
이제 저 잘하는 그거 잘하는 계절이 왔어요. 저는 그거 열심히 합니다, 여름에. 자, 요렇게 하시고요. 자, 요렇게만 안 쳐도 예쁘지요.
네.
자, 요거를 요대로 보고 있는 게 아니에요. 일단은 한 달 후에 다시 미소토를 갖다 가에 또 넣어주고 얘를 한 번 더 눌러줘야 돼요.
네네.
무슨 말인지 알죠? 그거 잘 할 거예요. 뭐 아까 친구분이 그러더만 러블리 로즈 그렇게 모내기 심듯이 빡빡하게 심어놓은 사람 처음 봤다고.
그거 다 심어놨어.
그러니까 깜짝 놀랐다면서요.
입고제 놓은 거.
이 꼬지를 그렇게 심어놨대요. 그 나중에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
네.
네. 자, 이 아이 그리고 왜 흙이 넘치게끔 흙을 더 얹혀놨냐면요. 안 들어가는 거 알죠? 흙이. 흙이 한참 들어갑니다. 여기서. 그러니까 제가 해놓은 거는 지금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얹혀놓은 거예요. 얹혀놓은 거니까 이제 그 이유는 우리 고객님이 알아서 하시는 거고, 이제 원래 잘 심으시는데 제 거 이거 하나를 지금 분갈이를 하기 위해서 우리 고객님 심어 가신다 하길래, 갖고 가신다 하길래 그러면 요것도 심게 한번 뿌리 좀 보고 가자고요.
네네.
제가 그랬거든요. 자, 얘는 사이즈 자체가 지금 얘하고 별다를 바가 없어요. 14cm 조금 못 되고요. 얘 같은 경우도 지금 13.5cm 화분이에요. 그러면 얘를 아예 저는 더 큰 분에 심겠습니다. 그래갖고 네, 물을 잔뜩 줘보겠습니다.
그니까,
그러면 더 큰 화분이에요. 지금 거의 15.5cm 화분인데요. 제가 여기다가 제가 이거 10월 7일 날 똑같은 아이를 해놨는데 어디 한번 볼까요? 자, 저희 미소토가, 자, 요거는 이제 제가 쓸 겁니다. 그냥 요대로 쓸 거예요. 자, 여기다가 그냥 깔고요. 이게 중마사기 때문에 저는 요대로 쓸 겁니다. 자, 제 거니까요. 제가 할 거 다 했으니까. 그리고 요 정도 화분이면 모자라요. 여기다 이렇게 하고 또 숯볼 좀 넣고 이렇게 배수층은 요 정도 높이를 맞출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얘를 파야죠. 맞아. 얘를 얼마나 10월 달에 했는데요. 제가 물 참 안 줬나 봐요. 근데 뿌리는 이렇게 괜찮습니다. 그러면서 10월 달에 심은 아이가 그때는 외두였는데 새꾸가 요렇게도 달고요. 자, 요렇게도 달고요. 새꾸 많지요. 너무 예쁘다. 얘는 꼭 마디바 하얀 버전 같이 생겨갖고 생긴 게, 그쵸? 캉캉 하얀 버전 같이 생겼잖아. 그죠?
캄캄치마 입었어.
맞아요. 근데 너무 예뻐요. 근데 꽃도 이렇게 예뻐요. 이 꽃은 조금 더 있다 자르셔도 되고요. 여기서 미리 이 정도 끊어내셔도 되세요. 저 여기 지금 위에 꽃은 끊어내고 요 하나만 놔뒀죠. 자, 요렇게 꽃이, 예뻐 예뻐.
예뻐.
어떻게 핀을 이렇게 예쁘게 꽂았네요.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이 아이는 이 꽃이도 잘 돼요. 이 꽃이 진짜 잘 됩니다. 자, 그래서 흙 한번 볼게요. 제가 흙 밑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안 일어나는지. 네, 흙은 이대로 심어줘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너무 깨끗해요. 저희 미소토 이렇게 깨끗합니다. 그리고 자, 요 흘러내린 흙도 요래요.
엄마 팔뚝
<laughs> 자, 우리 짝꿍님 옆에 와서
아니?
의리에 정면.
서 있더니 아무 소리도 안 했는데 팔뚝 아프다고. 자, 그리고 요거 아이는 지금 제가요, 우리 고객님들 이게 제가 10월 7일 날 식재해 놓은 아이니까, 11월, 12월, 1, 2, 3, 4, 지금 6개월 됐어요. 자, 6개월이면 이 흙을 버리냐? 버리지 마세요. 자, 다시 쏟을게요. 제가 쏟고요. 자, 우리 집에 그 산야초 있으신 분도 있지만요. 저희 미소토 새로 받을 거 아니에요. 전 여기다 그냥 좀 섞을게요. 저희 요즘 예, 산야초를 섞어도 되고요.
그래, 사냐도 소토가 아니라.
저는 그냥 요거 저희 미소토를 그냥 섞겠습니다.
그래, 저거를 못 섞고 달라고
그냥 쓸 거예요. 근데 자, 6개월이 됐으니까 섞어 쓰는 거고요. 한 1년 정도 되면은 섞지 마시고 그냥 버리세요.
버리세요.
아유, <laughs> 버리세요. 그냥. 자, 그리고 요 높이를 맞춰서요. 아우, 예쁘다. 애가 얼굴은 조금 무너지면서 이렇게 새코가 나오긴 하는데요. 고약하긴 한데 그래도
그러니까 저렇게 나는 저런 게 더 좋아. 변태같이.
변태같이?
응, 변하는.
<laughs> 지금 얘한테 변태라 그런 거예요?
그런 느낌이 좋아요.
아, 진짜.
새코 때문에 엄마가 좀 힘들어하는 건가?
완전히 뭐야, 깨끗하니 막 그런 느낌 말고
그죠? 어,
그 옆에가 애기들이
들쑥날쑥
영양분을
근데 듣다 듣다 변태 같아서.
그런 느낌 좋아요.
네, 이렇게 해서 저는 이 흙으로 그냥 제 흙을 그냥 쓰는 거예요.
그리고.
제 흙에다가 미소토 제 거니까 또 좀 섞었어요. 그리고 섞어도 상관이 없는 게 저는 제가 살충제, 살균제를 아까 그 미르 공방문에 들어있을 때요. 제가 방제를 열심히 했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한 것도 살충제 물에 담궈놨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그 흙을 저는 그냥 씁니다. 제 흙 제가 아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요즘은 또 난다다리 사장님이 아이스크림처럼 참 여름에 이제 또 시원한 색깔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네, 아이스크림, 시원한 아이스크림에 생크림 올려놓은 것처럼 또 이런 색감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근데
나도 저런 데 싶어. 안 돼.
맞아요. 우리 고객님도 심고 싶은데 걸이대에다가 올려놓으셔야 돼서.
어, 안 돼.
자, 걸이대에 계신 분들은요, 굳이 나는 이렇게 큰데 심어서 크게 키운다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우리 고객님처럼 그냥 이렇게 심어서 묵히세요.
난다고.
묵혀도 예뻐요. 이 아이 지금 몇 개월 여기 있으면서 묵었거든요. 저한테 한 2, 3개월 있으면서 지금 묵었습니다.
하더라고, 난다고.
아, 나도 이사 가면 다 바꿀 거야.
자, 이사 가세요. <laughs> 언제가?
언제가? 몰라.
자, 저는 이렇게 조금, 그리고 아이가 있어서 지금 여기 활착해야 되는 시간이 빨리 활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그냥 조금 깊게 묻었습니다.
또 번역도 했어.
그리고 저는 이 아이를 아까 흙을 안 털었기 때문에 이 아이 바로 오늘 저녁에 지금 물 입수시켜 놓고 몇 시간 있다가 빼주고 집에 갈 거예요. 그러니까 저녁에 퇴근하기 전에 빼줄 겁니다. 좀 이따 오후에 해 넘어가면 입수를 시켜버릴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 뿌리를 빨리 활착할 수 있게끔, 여기서 적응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 거고요. 우리 고객님은 제가 아까 가루깍지가 살짝 있어서 살충제해서 해놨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은 요거 한 일주일 있다가 완전 새 뿌리가 뿜뿜 나오기 시작할 거예요. 일주일 있다가 입수를 시키든지 알아서 하세요.
네네.
그때는 괜찮아요. 그러니까 일주일만 기다리세요. 자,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오늘 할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름 어려워. 크리스피 뷰티.
응.
이거는 네, 제가 치아가 고르지 못하니까 이게 발음이 새는 것 같아요.
이 찍어와가든지 써가든지. 아, 나 써달라 그래야지.
크리스피 뷰티.
아, 진짜. 야, 너도 샜거든 지금? 뭐 저런 잘한 것처럼 지금 옆에서
햇바닥을 조금 굴리면 되지 않아? 크리스피 뷰티.
<laughs> 치매
치매 예방을 좋은 발음이야.
자, 좋은 발음이야. 자,
그 예쁜 왕관꽂이로 꽂아달라 그래야지.
그거 품절됐더라.
네. 네. 자, 요렇게 해서요.
내가
열심히
자,
안 좋아하면은 눈 빠지게
찾았구나.
우리 고객님 건 제가 일부러 충을 갖다가 이 옆에다가 살짝, 여기다는 안 뿌렸습니다.
찾겠어? 눈 빠지게 2시간 찾았어. 헐.
네네.
저는 요렇게 해놓고요. 입수시킬 겁니다. 자, 요렇게 하면서, 제게 훨씬 작아 보이는데 제게 훨씬 묵은 아이고요. 일단은 이 아이는 새꿀을 지금 많이 가서서 지금 출산들 합니다. 아주 예쁘지요? 자, 새댁은 아니에요.
제 거는 새댁이에요. 아, 그거에 비하면 새댁.
뿌리는 새댁이에요. 제가 아까 다 뜯어버렸기 때문에. 자, 근데 이제 얼굴 더 이뻐질 거예요. 왜냐면 뿌리를 가루깍지가 있을 때는 그냥 깨끗이 씻어버리거나 깨끗이 싹 툭 잘라버리는 게 최고예요. 가루깍지는요. 근데 손깍지는 일일이 하나씩 잡으셔야 돼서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란다 자립은 요 사이즈에는 요렇게, 저는 이제 여기서 아가가 뿜뿜 나면 요 아이가 군생으로 어떻게 크는지 제가 가끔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해서 우리 고객님하고는 전혀 다른 느낌이죠. 요건 유유분이고요. 요건 난다자리분입니다. 자, 요렇게 해서 시원한 느낌 들죠 벌써. 근데 어머나 조금 더 어두운 데다 심거나 화사한 데 심지 왜 똑같은 분위기로, 얘가 나중에 색감이 들어올 거거든요. 그래서 얘 색감을 보기 위해서, 그리고 이 화분이 지금은 전 너무 시원해 보이고 좋아요. 그래서 요렇게 우리 고객님 거는 진짜 내 거보다 얼굴이 한참 큰데도 아 예쁘다.
차관님 청춘이네.
근데 너무 예쁘다. 청춘은 아니라니까.
예뻐요.
봄처럼 같아.
너무 예뻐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우리 고객님 이제 관리 잘 하실 거고요. 일단은 깍지가 있다는 거 말씀드렸고요. 자, 그래서 오늘 진짜 꽃가루 너무 심해요. 저 아주 민들레 저 꽃가루에 지금 바깥에 느티나무랬나 미루나무랬나? 아, 버드나무.
버들나무.
<laughs> 아, 나 진짜 닭인가 봐. 버드나무 꽃가루 지금 얼굴이 지금 뭐가 막 멍게처럼 올라올 것 같아요. 지금 가려워 죽겠고요. 지금 알러지 약 먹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도 꽃가루 타시는 분들은 이 계절에 꽃가루 조심하시고요. 일단 몸 관리 하시고, 아우, 긴팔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아주 그냥 가려워 죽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오늘 우리 고객님 크리스피 뷰티 <laughs> 식재한 영상 올려드리면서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